매주 월요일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죠. 저희의 부동산 고민을 아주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신다고 합니다. 차원부동산투자연구소의 차윤원 대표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역시 늦가을은, 한국의 늦가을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월요일 또 새롭게 열고요. 어, 지금 현재 어, 삼 부를 운영하고 계시는 아나운서 우리 강, 강, 어, 강 앵커님하고 같이 또 하니까 또 더 즐겁습니다. 어, 요즘 뭐 또 다시 부동산 시장에 불안을 또 야기하고 불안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긍정적이고 우리의 시간을 한 달, 두 달 보지 마시고 오 년, 십 년 보시면 불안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기회는 어디로부터 오지요? 불안, 그리고 위기, 이런 불안과 위기 속에서 기회가 옵니다. 과연 호황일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힘듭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불안 또는 위험, 불안 시기에 여러분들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좋은 기회를 가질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고민 많으시죠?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민, 궁금한 점을 모두 시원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네, 아무래도 불안은 이제 시장의 불확실성에서 좀 오는 것 같은데요. 지금 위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위기를 기회로 잡을 수 있는 이 시간 또 활용 한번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대표님의 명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대표님. 바로 들려주시죠.
네, 오늘은 명강의보다는 어, 여러분한테 시장 상황을 약간 요약해서 보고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아파트 시장 약간 흔들리고 있는 시장에 또 다른 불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건축허가 도면만 가지고도 어, 불티나게 분양이 되고 예약이 되는 시장인데요. 과연 어디일까요? 한번 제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이천이십칠 년이라고 꼭 정해놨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육억 이하 최초 주택에 투자하라. 요즘 대세입니다. 요즘 불장입니다. 어, 어, 우리가 보통 투자하려고 육억 이하를 쫓아다니려고 하면 아파트는 없죠. 그리고 또 구축은 싸더라도 주택수에 들어가죠. 그리고 육, 일억, 저, 주택 공시가격 일억 이하를 찾으려니까 없죠. 과연 주택세 제외되는 이 호재를 어디에서 찾을까요? 서울에서. 그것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만 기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부분을 조금 얘기하시자면은요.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불과, 어, 한 사 년이라고 하지만 불과 이 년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년 한 삼 개월 정도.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 주택수에 제외되는 조건이 이천이십삼 년 올 일월 십일에서부터 이천이십칠 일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준공, 사용인가가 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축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육억, 분양가가 육억 이하여야 되고요. 최초 분양이어야 되는데 일단 서울에서 육억 이하를 이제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대지, 우리가 서울에는 택지 개발지가 없기 때문에 일반 단독주택의 부지를 사서 건축 부지로, 신축 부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평당 싼 데도 삼천이고요. 비싼 데는 다 칠천만 원, 팔천만 원 넘어가기 때문에 건축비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라가지고 육억 이하의 이제 다세대 주택을 공급하기가 쉽지 않은 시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최초 분양을 해야 되는데 이 육억 이하로 인해서 요즘 시중에서 시체말로 어, 빌라 분양가 상한제다. 빌라 분양가 상한제가 상한, 분양가 상한제가 육억이다. 요 육억 때문에 육억, 육억 천만 원만 넘어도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이러한 혜택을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 년 삼 개월밖에 안 남았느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말이죠. 건축을 짓는 기간이 보통 땅을 단독주택을 사서 세입자를 내보내고 건축허가 받고 이런 기간이 아무리 물리적으로 해도 한 구 개월 이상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 신축 빌라가 나오는 기간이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이라면 거꾸로 역산해보면 이천이십칠 년 삼월이면 이 매물이 끝난다라는 거거든요. 요, 요 기간 안에. 왜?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불장이라고. 건축 허가만 받아도 분양이 한, 한 일주일 안 돼서 다 완료가 돼버리거든요. 그런데 나오는 물량은 없는데 사고자 하는 이 주택수 제외되는 걸 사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유를 보니까 이게 어떤 특정 계층들이 되게 좋아를 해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어, 이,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 봤더니 신혼부부들이 신혼특공은 해야 되겠고 주택수가 들어오, 주택수가 늘어나면 신혼특공에서 유주택자가 내가 안 되는데 신혼부부들이 이런 주택을 사면 주택을 열 개를 사든 백 개를 사든 주택수는 영으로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신혼부부 특공이 유지가 가능하죠. 이 신혼부부 지금 현재 청약통장 가지고 가점 가지고 어, 이거 하기 힘들거든요. 먼저 특공이 우선적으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신혼부부 특공들, 신혼부부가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그나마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신혼부부 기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가점제로 가야 되는데 사 인 부부, 사 인, 사 인 부부하고 자녀 두 명 정도의 부양가족이 있는 분들이 십오 년 무주택을 하더라도 만점이 육십구 점이에요. 육십구 점을 가지고 가점제로 당첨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신혼부부에서 십오 년 무주택자 할 바에는 차라리 신혼부부 기간이 칠 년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주택을 사서 역으로 신혼부부 특공은 계속 하되 자기가 좀 자산을 증가시킬 방법을 찾는 거죠. 이러한, 이러한 조건의 주택을 사가지고 자산은 자산대로 증가를 하면서 그리고 자기가 신혼특공 계속하고 연장을 해서 또 청약통장까지 갈 수가 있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대부분 기존 올해 이전의 분들은 신혼부부 특공을 하거나 아니면 무주택자 특공을 받으려고 하더라도 계속 무주택을 유지하다 보니까 남들 돈 버는 거 뻔히 안, 안, 버는 거 알면서 참여하지 못하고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하고 있어요. 그 배 아픈 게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걸 조금 일시적으로 해소하는 그런 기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 분들도 지금 가점 뭐 육십 점, 육십오 점 모은 분들도 요 주택수 제외되는 걸 사신다면 아파트 청약을 계속 가능하다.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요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면 주택수에 제외된다고 한다면 과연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이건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이거 한 번만 더 달아, 달아, 한 번만 이거 특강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제가 거의 십칠 년 넘게 방송하는 동안에 또 한 거 또 재탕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이건 그만큼 또 중요하고 기간이 삼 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걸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혜택이 뭐가 있냐면 일 번 취득세 혜택이 있습니다. 아까 이 가장 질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취득세인 것 같아요. 취득세에 대해서는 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만약에 무주택자, 영주택자가 하나를 사게 되면 그냥 육억 이하니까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두 개를 사더라도 일 퍼센트입니다. 이것을 빨간 걸로 할게요. 요 주택세 제외되는 건 이렇게 빨간 걸로 치겠습니다. 그런데 주택수에 제외되지 않는 걸 하면은 하나 살 때는 그냥 일 퍼센트인데 비규제 지역에 또 하나 사면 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삼 주택자부터는 빨간 걸 사나 하얀 걸 사나 팔 점 사 퍼센트 또는 십이 퍼센트를 내야 돼요. 그래서 하얀 걸 사면은 십, 팔 점 사, 어, 여기 팔 점 사 퍼센트, 십이 점 사 퍼센트. 규제 지역은 하나를 빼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일 퍼센트인데 다음에 팔 점 사 퍼센트가 되는데 요 빨간 걸 사면 계속 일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취득세에서 안 낸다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취득세를 안 낸다라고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취득세를 안 내는 게 아니고 취득세를 중과를 제외한다. 중과. 이게 더 중요한 말이죠. 그래서 취득세 중과를 배제한다.
그러면 종부세도 마찬가지예요. 종부세도 지금은 모든 주택을 합산해서 주택 공시가격을 합산해서 십이억이 넘으면 중과를 하고 삼 주택자인 경우 중과를 더 세게 하죠. 그래서 종부세도 중과를 안 하는 거지 개별적으로는 합산을 한다. 종부세 중과는 한 일 퍼센트 정도. 일 년에 종부세 일 퍼센트씩 더 추가되려면 배가 너무너무 아프고 힘들죠. 그래서 종부세를 합산을 배제한다. 중과를 배제한다. 그, 아, 합, 아, 중과를 배제하는 거지 합산은 한다. 하, 세율은 똑같아. 기본 세율. 양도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기본 세율 기-, 구간인데 만약에 내년 내후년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도 중과를 넣게 되면 양도세 중과를 하게 되면 또 막 양도세 지금 일에서 사십오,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내야 될 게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내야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얘는 중과를 배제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본세율 사에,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제공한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 특혜에는 중과 배제가 있는데 이걸 뭐 한시적이다 그런 게 아니고 한번 사면 이 주택에 대해서는 이 주택을 다시 매각할 때까지 어, 평생 적용한다. 이 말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요. 요것 좀 또 이해가 안 가면, 아, 이게 잘 이해가 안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짧으니까 또 설명할 수 없으니까 세미나에 오셔서, 어, 오셔서 또 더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 아까 말씀드렸죠. 신혼부부 특공 이런 거라고 그랬죠. 무주택자. 요겁니다. 핵심은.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건 청약통장. 이 다주택자들이 일 번이, 일 번, 일, 이, 삼 번은 다주택자를 위한 혜택이라 한다면 이 사 번 무주택자와 신혼특공, 이 청약통장인데 영주택자가 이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것을 열 채, 백 채를 사더라도 주택수에서 제외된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 청약 받을 때를 대비해서 자산을 불려놔가지고 계약금 중도금 막 내야 되잖아요. 그걸 각각 신부 하나, 신랑 하나, 각각 하나 사가지고 주택수에서 일단 제외되니까 계속 영주택이잖아요. 팔아서 가격이 오르면 팔아가지고 주택 중도금 내는 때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가 계속 유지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교산지구 또 창릉지구 여러 지금 현재 제삼 기 신, 삼 기 신도시 청약 받으신 분들 주택도 못 사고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리고 또 그 대기하려고 가가지고 지금 어, 서울의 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기 가서 살고 계시느라고 힘드시죠? 어, 그런 분들 하나 사놔가지고 일단 힘든 걸 뭘로 해결한다? 내가 산 주택 가격이 오르면 그나마 힘든 게 해결이 돼요. 만약에 어, 그 여기까지 고생해가지고 했는데 통, 어, 신혼특공도 안 되고 또 돈은 돈대로 못 벌면 나중에 우울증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울증, 우울증을 처방해주는 어떻게 보면 예, 예, 예비 약품 정도 보면 돼요. 알약 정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신혼특공 하시고 멀리 지금 수도권 내려가시는 분들, 서울 하나 아파트 하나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요, 요거 하나 사셨다가 어, 재개발이라도 해서 한 칠, 팔 년, 오, 육 년 있다가 아파트 하나 올라오면 특공도 하나 되고 아파트도 하나 받고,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 직장생활 한 이십 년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그런 거보다는 더 값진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디에 투자하면 좋은가? 이 좋은 이 제도를 하는데 무조건 투자하면 안 되겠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지금 너무 신축 좋아하지 마시고 넓은 아파트 좋아하지 마세요. 특히 신혼부부들. 신혼부부들 중에 뭐 나는 넓은 데 살아야 돼. 나는 깨끗하고 새소리 나는 데 살아야 돼 있잖아요. 나중에 세대입니다. 그런데 가지 마시고 신혼 때는 오직 뭐 때문에 결혼해요? 사랑표, 사랑표 때문에 결혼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표 있는 기간에는 비만 피해주면 돼요. 바람만 막아주면 되고. 일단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이 곧 내가 나의 서열이거든요. 일단 지금은 돈을 버는 데 집중하시고요. 언제 주거 신경 쓰시면 되냐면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딱 돼가지고 중학교 들어갈 때, 그때는 아이들에게 좋은 고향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좋은 터전 만들고 좋은 친구 만나야 되고 좋은 교육 환경 잘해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허리띠를 졸라매죠. 여러분들은 여러분 부모가 육이오 끝나고 얼마나 허리띠를 졸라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냥 여러분들은 지금 너무 집값 많이 오라고 경제 물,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제는 제이의 허리띠를 졸라맬 때다 생각을 하고 아이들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딱 한 십 년만 마음 먹고 허리띠, 허리띠 졸라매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풍요해집니다. 그래서 어디에 투자하는 가 굉장히 중요한데 얼죽신, 제가 맨날 저, 얼죽신이 아니라 얼죽위다. 에? 얼어 죽어도 신축이 아니라 얼어 죽어도 위치입니다. 위치, 노량진, 뭐, 마포, 한남 뉴타운, 성수동 뭐 다 보십시오. 다 위치에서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위치 선정을 잘 하시고, 자, 투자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십사 평 아파트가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어요. 삼십삼 평, 삼십사 평 아파트가 많이 벌어요. 여러분들은 항상 내가 주거까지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삼십사 평이 많이 벌어요 라고 착각을 하고 계시는데, 투자 기간, 투자는요 무조건 이십사 평 아파트가 훨씬 돈을 많이 법니다. 수익률 계산해봐도 어디 가서든 시세 오늘, 오늘 가가지고 어, 여기 인터넷 보고 한번 이십사 평하고 삼십사 평하고 금액 뭐 십오억, 이십억 그거 보지 말고 나누기 평형해가지고 평단가를 생각해보세요. 평단가가 높은 쪽이 더 많이 버는 거예요. 왜? 투자비가 더 적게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실리적이고 실질적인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여, 여기 그냥 잠깐 몸택하는 거예요. 나의 태어날 이세의 고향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좀 힘들어도 그냥 위치 좋은데 선, 선정을 해가지고 재개발, 재건축 투자하시면 좋아요. 뭐 합정동, 그다음에 뭐 저기 목동, 목, 목, 목이동, 뭐 아니면 금천구, 아니면 어 지금 현재 보면은 명일동, 고덕동, 뭐 너무 많아요. 지금 현재 투자할 때가. 아, 저 그런데 투자하셔가지고 제발 적은 돈으로 돈을 많이 버는 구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디에 투자하냐면 모아타운 재개발하는 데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가 보통 지금 현재 어, 보통 많이 태어나서 한 열두 살, 열세 살까지는 초등학교는 이사 다녀도 되는데 오, 육 학년 될 때까지는 가야 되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입주하는 걸로. 모아타운은 늦어도 칠, 팔 년이면 입주를 하거든요. 그다음에 역세권 재개발, 아무래도 어, 용적률 인센티브가 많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동의자가 많고 싸움을 덜해요. 용적률이 기본적으로 역세권은 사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래서 역세권 재개발도 팔 년에서 십 년이면 입주를 해요. 그래서 요 모아타운과 역세권 재개발은 사업 속도가 빠르다. 사업 속도가 빨라야 돈을 빨리 현금화시켜서 그놈을 팔고 원하는 데로 이사를 가거나 한 번 더 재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 정 안 되면 좋은 지역 위치 선택했다 하면 신속통합기획이나 일반 재개발 뉴타운도 투자를 해도 되지만 사업이 느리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한남 뉴타운이 몇 년 걸렸어요? 지금 이천오 년도에 지구 지정 용산 뉴타운으로 했다가 해제가 되고 이천육 년 한남 뉴타운 재정비 촉진지구로 와가지고 지금 현재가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곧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십 년이 넘게 걸려요. 기본적으로 한남 뉴타운만 해도. 그래서 여러분의 나이 계산해서 내가 투자하고 아파트가 되는 데까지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건지 아니면 내가 죽기 저 죽, 죽고 나서 지어질 건지 이거 계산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이에 맞는 계산, 그리고 또 여러분의 신혼인지 또 중년인지 아이를 키우고 있는지 아이가 졸업했는지 맞춰서 하시는데 당장은 서울에는 아파트가 굉장히 지금 부족해요. 이 저, 저 서울에서는 공급 과잉 현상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 하락이 있다든가 이 차 폭락이 오더라도 너무 돈이 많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화폐 가치가 낮기 때문에 폭락은 그다지 크지, 크지 않을 걸로 보여요. 너무 비싸면 사지 마시고요. 꼭 강남만이 부동산이 아니라는 것만 하시면 생각하시고 뭐 툭하면 강남하고 비교하는데 어떤 분들은 강남에 평생 갈 수도 없는 분들 상위 일 퍼센트의 지역을 놓고 계산을 하지 마시고요. 마용성, 또 광진구, 그 다음에 동작구, 관악구, 그 다음에 뭐, 어, 뭐 나는 영등포구, 뭐 이런 어떤 가능한 해를 찾아서 그런 고민하시기 바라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디에 좋으냐, 그냥 간단하게 강남 사구 이런 쪽보다는 그냥 저쪽 멀리 적어놓을까요? 네, 투자할 때 강동구. 그다음에 지금 용산구는 투자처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어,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이 년 거주해야 비과세고요. 다른 기타 지역은 이 년만 보유하면 비과세니까 비과세 되는 지역 마포구. 그다음에 지금 동대문구도 좋지요. 그다음에 아무래도 동작구, 그다음에 영등포구, 관악구, 그다음에 요즘 신승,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동네 어, 금천구. 금천구도 신안산선 오른쪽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하시고, 어, 좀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것들은 아시죠? 이번 주 수요일 날 세미나가 있으니까 세미나에서 봅시다. 그러면 좀 더 구역을 심층적으로 하겠고요. 지금 육억 이하, 그 다음 최초 분양, 처음 분양 받아야 돼요. 한번 등기했다가 다른 데 넘어가면 주택수에서 제가, 아, 제외되는 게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런 물건들은 요즘은 주변한다. 건축 허가만 받아놔도 불티나게 팔리는 불장이다. 그래서 그걸 아시고 여기에 접근하시는 거, 그런 것까지 심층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택을 분양을 받으려면 청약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청약 요건을 충족을 해야 또 당첨이 될 확률이 높잖아요. 이럴 때 무주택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들 한번 들어봤고요. 또 요즘 많이들 선호하시는 신축보다는 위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들어봤는데요. 어, 이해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더 자세한 이야기 또 궁금하신 분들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방법 있다고 하셨잖아요, 대표님.
네.
어떤 자리죠?
네, 어, 지난주에는 토요일 날 연속해서 세미나를 했더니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요. 어, 이번에는 몇 명만 소수 오시라고 수요일 날로 잡았어요. 직장인들 너무 그동안 토요일 날 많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비직장인을 위한 시간을 잡았는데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어, 저희 내방역 가까이에 있는 사무실 강의장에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어, 우리 요즘 이제 십일월이니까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전망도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전망이 뭐 좋은 먹고 뭐 아무 의미 없잖아요. 하락이든 상승이든 여러분들이 여러분 투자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돈을 벌 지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수만 오셔가지고, 어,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